뜨고 그 다음 여기서 뜨고 콤비블럭 연습하는 거예요. 알았어요?
예.
각자 뜨고 그 다음에 차차하고 이 사람은 나오고 이 사람은 투블럭 가고 two step one step 가서 콤비로 뜨고 그 다음에 각자 자리 가서 또 뜨고 그 다음에 와서 뜰 때 나 수비하고 그 다음에 가서 또 뜨고 그 다음에는 이 사람이 오는 거 하나 한번 와서 그렇지 뜨고 수비하고 다시 각자 자리 가서 뜨고 그 다음 이번에는 라이트로 와서 two step one step 뜨고 수비.
Two step, 해리 one step.
그렇지. 다시 각자 자리 가서 뜨고 이게 한번 끝나는 거야. 알았어? 사이드 갈 때는 센터가 먼저 자리 잡아주는 거야. 그러니까 상대편이 2단이나 라이트 토스 했을 때 센터 따라오잖아.
오케이.
같이 가면은 블로킹 잡기 위치 잡기 쉽지가 않아. 그러니까는 사이드가 먼저 자리 잡아주는 거야. 그럼 이 사람이 와서 맞추기가 쉽겠지. 안 그러면 가면서 부딪힌단 말이야. 센터도 같이 뜨면 센터 공이 짧다. 그럼 먼저 와서 잡아주면, 그치? 그럼 여기 맞춰서 뜨면은 어차피 사이가 안 벌어진다고. 무슨 알겠어요? 네. 처음에는 센터가 이동하게끔 만들어주는 거야.
그리고 요 라인을.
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이드가 이동하게끔 만들어주는 거고. 알았죠? 한번 해봐요.